최근 제 영상에 이런 댓글이 있었습니다. 그 자기가 무슨 꼭지스에 뭔가를 넣어가지고 째끼는 영상을 본 적이 있는데 이게 실제로 가능한 일인가 물어보는 댓글 말이죠. 뭐 확실히 만화 같은 비현실 판타지의 공간에서 이러한 장면이 등장하는 거야 뭐 그럴 수 있다 치지만, 일본의 뭔 비디오는 아무래도 현실의 사람이 등장하는데 이러한 장면이 등장하니 확실히 어 이거 진짠가 싶은 생각이 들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꼭지에 박는 게 실제로, 아니 이론상으로라도 가능한가, 오늘도 저와 함께 건전하게 알아보자면 바로 결론부터 말하자면 절대 불가능합니다. 일단 본 행위가 등장하는 작품들을 보고 있자면 되게 꼭지 중앙에 대빵만한 구멍이 있어서 그 짝에다가 막 억지로 비집어 박아제끼며 그런 행위를 진행하게 되죠. 뭐 그렇다 보니 이것과 연계해서 모유가 나오는 연출 역시 그 대빵만한 구멍을 통해 뭔 스나이퍼 마냥 일직선으로 푸슈슛 분출되는 듯 표하고 그럽니다만, 현실의 꼭지는 해부학적으로 절대 그럴 수가 없으니 실제 상황에서 꼭지에 박는다는 건 아무래도 그나마 꼭지에 존재한다 볼 수 있는 구멍, 바로 유선에 박는 느낌일 텐데, 유선이란 게 뭐 이런 식으로 싱크홀같이 생겨먹은 게 아니거든요. 살짝 스펀지라고 해야 할까, 여러 개의 작은 구멍들이 흩어져 있는 구조인데, 심지어 그 구멍이란 것도 마리조아 구멍이지 평균 지름이 영 점 이에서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라고. 이게 어느 정도냐면 우리가 많이 쓰는 샤프 있지 않습니까? 네, 거기에 쓰이는 샤프심보다 가느다란 수준이라는 거니 여기에 뭘 집어넣는다는 건 택도 없는 일이라는 거 바로 이해가 가시죠? 뭐 사실상 땀구멍이 한 영 점 영오에서 영 점 일 밀리미터 정도였나 그렇다는데, 우리가 여기에 뭘 넣어보려고 시도, 아니 애초에 생각을 해본 적도 없겠지만 그냥 엿다가 뭘 넣으려는 것과 다를 바 없다는 겁니다. 아 그리고 모유 역시 스나이퍼보단 샷건처럼 나가게 될 테고 말입니다. 물론 여기에 대해 아니 그러면 여타 다른 구멍들이 그러하듯 작은 것부터 길들이면서 키우면 되는 거 아니냐 싶을 수도 있을 거예요. 뭐 확실히 일반적인 구멍들 같은 경우에는 신축성이라는 게 있다 보니 조금 시간과 노력이 들어갈지언정 늘리다 보면 늘어나긴 하니 말입니다. 허나 유선이란 친구는 그것도 불가능한 게, 얘는 애초 신축성이랄 게 거의 없기도 하고 설계부터가 배출을 하기 위한 조직이다 보니 뭔가를 받아들이는 그 전제부터가 불가능하다죠. 설령 억지로 뭔가를 넣으려 해도 꼭지에는 근육이 있어 수축작용이 일어난다는데 조금 이상한 소리처럼 들릴 수 있겠지만, 여러분들도 추운 날이나 아님 꼭지를 가지고 노는 분들 기준으로 막 가지고 놀다 보면 이게 커지면서 단단 묵직이가 되고 그렇지 않습니까? 네, 이게 다 그런 자극에 의해 일어나는 것으로 자극을 받으면 꼭지가 수축, 그러니까 오므라들기 때문에 오히려 구멍은 더 작아져 더욱이 불가능해질 겁니다. 뭘 억지로 비집어 넣으려 해도 아프기나 아플 테죠. 근데 또 또 설령 여기서 진짜 만약 어떻게 사이즈 문제가 해결됐다 쳐봅시다. 그래도 문제인 게 이제 많이들 말단 부위에 특히나 신경들이 많이 분포되어 민감한 부위들이라는 거 정도는 다들 아시죠? 네, 그렇다 보니 손끝 발끝 그런 곳을 탁자나 어디 문 같은 곳에 찌이면 진짜 더럽게 아프고 그런 건데 이 꼭지 역시나 말단이라면 말단이라 그런가 그러한 신경들이 많이 분포돼 있다는 거. 그렇기 때문에 뭘 집어넣으려 시도한다는 것 자체가 이 레전드 민감 보스를 자극한다는 것이니 그냥 통증 때문에라도 상대방이 소스라치게 놀라며 포기할 수밖에 없을 테죠. 즉 정리하면 애초 꼭지 구멍이 개 쪼매난 건 물론 늘어날 만큼의 신축성도 없고 들어갈 수 있도록 설계되지도 않았을 뿐더러 괜히 넣으려 하면 가뜩이나 작았던 구멍이 더 작아지며 거기에 신경 역시 밀집된 부위라 겁나게 예민해 그냥 절대 불가능하다는 겁니다.